나만의 인생 영화를 찾아 헤매는 당신을 위해,
미처 몰랐던 불후의 명작을 만나고픈 당신을 위해
Btv가 엄선한 영화를
취향대로 매치시켜드립니다.
오직 당신만을 위한 영화 매칭 무비빅 매치. 안녕하세요, 오상진입니다.
씨네이십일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네, 오늘의 무비빅 매치의 주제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재난 영화입니다. 자, 오늘은 듣도 보도 못했던 재난 속 탈출구를 찾아 직진하는 영화 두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제가 매치시켜드릴 영화는요, 이 시대 청춘들의 짠내나는 현실 재난 액션 엑시트입니다. 이상근 감독의 첫 번째 상업영화 데뷔작으로 무려 팔백구십만 관객을 동원하며 올여름 최고의 흥행작으로 떠올랐죠.
네, 이에 맞서 제가 매치시켜드릴 영화는요, 한국형 좀비 블록버스터 부산행입니다. 속도감 넘치는 전개로 변방의 장르물이었던 좀비 영화를 천만 영화 대열에 합류시킨 작품이죠.
그럼 짠내 폭발 재난 극복기 엑시트부터 만나보시죠.
먼저 리모컨만으로 영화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Btv 에이아이 음성 서비스 이용 동의 후 누구 서비스를 연결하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그 다음 리모컨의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화 엑시트 찾아줘.
너 지금 재난 속에 있어. 우리 지금 상황이 재난 그 자체라고.
서른이 넘도록 백수인 용남은
김현옥 여사님의 고희를 축하드리면서 다들 잔 채워주시길
둘, 셋.
어머니 칠순잔치 중 연회 업체 부점장으로 일하고 있는 대학 후배 의주와 마주칩니다.
와, 근데 너 되게 높다. 부점장이야?
오빠는 요즘 뭐해?
벤처 회사인데 어, 과장이야, 이 과장.
아, 벌써?
그런데 그때 연회장 근처에서 가스 테러가 일어나고
이게 뭐야?
도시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돼버리죠.
용남아! 엄마 아빠 모시고 빨리 와! 빨리!
설상가상, 용남의 큰 누나가 가스 흡입 후 사경을 헤매게 되고
정신 차려봐!
그 사이 유독 물질은 빠르게 건물을 가득 채우기 시작하는데요.
올라온다. 다들 옥상으로 올라가요!
뭐 안 나오고 뭐 하고 있어? 옥상문이 잠겼어!
대학 시절 산악 동아리 에이스였던 용남과 의주는 장기를 발휘.
딴 거 안 말할 테니까 이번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잠겨있던 옥상문을 열고 사람들을 피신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전멸 중인 빌딩의 요구조자 다수 발견.
하지만 산 너머 산,
의주야 빨리 타! 오빠 먼저 타! 나오세요! 나오세요! 더 이상은 안 됩니다!
구조 헬기의 무게 제한에 걸려 용남과 의주만 옥상에 남게 되는데요.
나 금방 따라갈게! 가스가 이쪽으로 온다.
그때부터 필사의 탈출을 감행하는 두 사람.
다들 잘 될 거라 했는데 이게 뭐야, 이씨.
과연 이들은 시시각각 다가오는 가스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 완등 가자.
그래, 가자. 완등.
영화 엑시트입니다.
영화 엑시트는 색다른 아이디어와 속도감 넘치는 전개, 배우들의 호연으로 기존 재난영화 공식을 완전히 깨트린 작품입니다.
네, 유독가스 재난이라는 흔치 않은 소재, 평범한 청춘들이 주인공이라는 점 등 신선도 백 퍼센트의 현실 재난물로 차별화에 성공했는데요. 이 점이 바로 영화 엑시트의 매치 포인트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진, 쓰나미 같은 자연재해가 아닌 도시를 가득 메운 유독가스 재난이라는 이 설정부터 특별했는데요.
아, 아니 뭔 놈의 유독가스가 꼭 안개 낀 것처럼 저러냐?
일반 자연재해보다는 속도감이 덜하지만 확실히 또 광범위하게 도시를 점령한 유독가스는 차원이 다른 두려움을 선사했죠. 참 이렇게 재기 넘치는 설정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쓰나미 덮치고 막 부서지고 하면은 씨지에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듭니까? 가스는 그냥 색깔만 둥둥 띄우면 그리고 가스가 있대!
거품.
이러면 다 끝나는 거거든요.
몰려가면 되죠, 그냥. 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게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는 저예산으로 기획이 돼서 다소 씨지의 품이 덜 드는 이 유독가스라고 하는 소재를 사용했는데요. 그래서 애초에는 안개가 끼었다는 뜻의 포기라고 하는 제목을 쓸 뻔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 글자 제목이 흥행에 유리하다라는 제작사의 권유로 지금의 엑시트라는 제목이 확정됐죠.
아, 정말 다행이네요. 포기라는 게 영어로 포기지만 탈출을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포기의 뜻은.
<laughs> 사람들 보고 야, 이게 포기인가 봐.
받아들이면 돼, 네 운명을.
그럼 그럼. 야, 운명이야, 운명. 어? 야.
네, 뿐만 아니라 친숙한 공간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점도 영화의 몰입감을 높이는 데 한몫했는데요. 극중 용남이 옥상 문을 열기 위해 이벤트홀 외벽을 타오를 때 보이는 요철과 거대한 장식물은 더없이 한국적이어서 현실적인 긴장을 배가시켜줬습니다.
탈출 도구 역시 대형 쓰레기 봉투, 고무장갑, 분필, 헬스클럽 바벨 등 흔히 볼 수 있는 물건들을 적극 활용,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재난 탈출 액션을 선보이기도 했죠.
실제로 대부분 액션을 소화해낸 조정석 배우는 대학 시절 실제로 신체 훈련 동아리에서 활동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극초반 선보였던 고난도 철봉 묘기를 대역 없이 대부분 소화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최악의 경제난 속 청춘들의 모습을 군더더기 없는 연기로 표현해 현실감을 더했는데요. 그야말로 납득이 가는 연기였습니다.
그래, 요즘 너 네, 요즘 장가 못 가고 취업 준비 중입니다. 한 잔 더 드릴게요.
특히 턱밑까지 차오르는 안개를 본 용남의 대사는
의주야, 내가 여기서 나가면 저런데 저렇게 높은 건물로 된 회사에만 원서 낼 거야.
무한 생존 경쟁에 내몰린 청년들의 웃픈 현실을 보여주는 명대사이기도 했습니다.
그러게 저런 데서 일하지 뭐 한다고 아직도 놀아.
이외에도 이 영화가 요즘 청년들의 이야기라는 점을 드러내는 깨알 디테일들이 영화 전반에 가득한데요. 두 사람의 침대 매트리스 위 낙하 장면은 결혼을 포기한 청춘들을 상징하고 있고요. 이들이 거쳐가는 장소에 걸려있는 문구들은 제작진이 청년 세대에 전하는 응원 메시지라고 합니다.
네, 서른이 넘도록 백수인 용남보다는 조금 낫겠지만 직장인 의주의 삶도 팍팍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옷 벗어요.
네.
아니, 소매 말이에요.
전작 공조에서 씬스틸러로서의 면모를 보여준 임윤아 배우는
아, 진짜 이게 뭐야.
여자 있습니다.
그 얘기를 왜 지금 해요, 진짜. 아.
용남 꽉 잡아!
센스 있는 대처로 용남과 탈출을 도모하는 의주 역으로 영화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네, 영화 최고의 명대사가 의주의 입을 통해 나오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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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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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함께 박자를 맞춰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시작!
이게 수능 전에 보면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링딩동 다음으로.
아, 그렇죠.
예.
네, 구조 헬기를 부르는 장면에서 실제 에스오에스 모스 신호를 사용했다는데요.
용남 오빠!
영화 속 대처법은 실제 응급 상황에 유용한 내용들이라고 합니다.
자, 왜요?
이렇듯 슈퍼히어로의 탄생이 아닌 평범한 청춘들의 연대를 그린 영화. 제가 추천하는 매칭 무비 엑시트 꼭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엔 제가 소개를 해드릴 차례입니다. 대한민국을 덮친 전대미문의 재난, 영화 부산행 지금 만나보시죠. 영화 부산행 찾아줘.
수환이가 내일 여길 오겠대. 자기 혼자서라도.
애가 혼자 어딜 가?
부산. 엄마한테 가고 싶어요.
별거 중인 아내에게 딸을 데려다주기 위해 부산행 케이티엑스에 오른 석우.
어.
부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사백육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그런데 출발 순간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여성이 열차에 오르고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좀비들에게서 가까스로 생존한 사람들.
대전에 군인들 배치됐다는 거 사실이야?
네, 뭐 맞아요.
그쪽은 안전한 모양이네. 그럼 나랑 우리 딸만이라도 따로 좀 부탁하자. 어?
혼란 속에 대전역으로 피신하지만 그곳도 더 이상 안전지대는 아니었죠.
안 돼요! 내 친구가 안
결국 좀비와의 사투 속에 석우는 어린 딸과 상화는 임신 중인 아내와 떨어지게 되는데요. 케이티엑스가 안전지대로 알려진 부산으로 향하는 사이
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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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가 받아? 너 어디야?
기차, 기차 화장실이요.
성규!
가족이 위기에 처했음을 알게 된 석우와 상화는
자, 네 칸만 가면 돼. 터널 끝나면 들어간다.
고교 야구선수 영국과 함께 그들을 구하기 위해 힘을 모으기로 합니다.
왜 갔어, 왜? 다 들어올 수 있었어.
과연 이들은 흉포한 좀비떼를 뚫고 무사히 부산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영화 부산행입니다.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건 바로 악이란 말이야. 힘을 가지려면 우린 악해져야 돼.
이 영화는 돼지의 왕, 사입이라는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강렬한 사회비판적 메시지를 던진 바 있는 연상호 감독의 첫 번째 실사영화 도전작인데요. 해외에서는 이미 인기가 높았던 좀비물을 한국적인 상황에 잘 버무려서 무려 천백오십만이 넘는 흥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네, 부산행은 최악의 재난 속 질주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한국형 좀비물의 새 이정표를 쓴 작품입니다. 바로 이 점이 이 영화 부산행의 매치 포인트를 하겠습니다.
영화는 부산행 케이티엑스에 오르는 순간 단 한순간의 쉴 틈도 없이 질주하는데요. 그 포문을 연 것은 바로 가출소녀 역의 심은경 배우였습니다.
손님, 손님 괜찮으세요? 손님, 어, 어떡해.
좀비 바이러스에 잠식당한 채 공격성을 드러내는 가출소녀. 승무원 뒤에서 아크로바틱한 자세로 일어서는 모습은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했죠.
아저씨, 전 노숙자 아니에요. 저 좀 살려주세요. 네?
심은경 배우는 영화의 프리퀄격인 애니메이션 서울역에서 목소리 연기를 한 인연으로 이 부산행의 오프닝을 장식했는데요. 영화 흥행에 아주 중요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비라는 낯선 소재를 제대로 표현하기 위한 노력도 상당했는데요. 영화 제작 육 개월 전부터 좀비 역할을 할 백여 명의 배우를 연령별, 성별, 움직임, 속도 등으로 분류한 후 다시 장소별로 감염자들을 나누어 동작을 구현했고요. 영화 곡성에서 좀비 안무를 지도했었던 재즈댄스 안무가 박재인이 합류, 부산행에서만 볼 수 있는 감염자의 몸짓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영화는 대부분의 장면에서 인상적인 좀비 액션씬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열차 통로에서 감염자들이 쏟아져 나오는가 하면 유리창을 깨고 열차 위로 떨어지기도 하고, 서구 일행이 탄 기관차에 매달린 좀비가 거대한 한 덩어리가 되는 등 긴박한 장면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네, 한국형 좀비 블록버스터의 최초인 만큼 세트도 남달랐습니다. 바로 엘이디 후면 영사 촬영 기술, 삼백여 개의 엘이디 패널을 이어붙여 달리는 케이티엑스의 속도감과 빛을 리얼하게 구현해냈죠. 이는 영화 그래비티에서도 쓰인 라이트박스라 불리는 기술인데요. 한층 더 리얼한 배경 덕분에 배우들이 연기에 몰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편 영화는 좀비에 맞서는 인간들을 통해서 공존과 연대의 가치를 되새기고 있는데요.
김대리,
예.
너 개미 입장까지 생각하면서 일하냐? 전부 매도해 지금 바로.
먼저 자본주의 욕망에 충실했던 펀드 매니저 서구는 사회적 약자인 아이, 여성, 노숙자를 지켜내는 과정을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죠.
특히 석우가 피 묻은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는 장면은 누군가를 희생시키고 살아가는 현대인의 모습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거기에 석우의 딸 수완 역의 김수안 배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연상호 감독이 김수안 배우를 만나보곤 아들로 설정돼 있던 걸 딸 역으로 수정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계속 같이 있어줄 거죠?
결국 이기적인 아빠 석우와는 다른 연기 호흡으로 영화의 깊이감을 더했죠.
무엇보다 가장 돋보이는 인물은 상화 역의 마동석 배우였습니다. 극중 상화는 육중한 몸과 다부진 주먹으로 좀비들을 내동댕이치며 짜릿한 액션을 선사했는데요. 이런 그의 연기는 부산행의 제육십구 회 칸 영화제 미드나잇 스크리닝 초청 당시 관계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습니다. 오죽하면 개봉 당시 좀비들이 마동석을 피해 부산으로 도망가는 영화라는 말도 있었죠.
좀비에게 재난 영화죠.
그렇죠? <laughs> 세계 좀비 영화 역사상 좀비를 맨손으로 때려잡는 최초의 인물이었습니다. <laughs> 손으로 때려잡는 최초의 인물이었습니다. <laughs>
네, 최근에 마동석 배우는 마블 히어로 무비 이터널스의 길가메시 역으로 합류 소식을 전하기도 했잖아요. 할리우드 배우들과 어떤 또 찰떡 케미를 선보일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고 싶다면 걷지 말고 뛰어라. 아니면 마동석이 되던가. 한국형 좀비물의 새로운 이정표 영화 부산행, 여러분 꼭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세상 어디에도 없는 재난 영화라는 주제로 두 편의 영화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자, 끝으로 생겨서는 안 될 곳에 일어난 재난이라는 주제로 두 편의 영화를 mix and match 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mix and match 해드릴 영화는요, 로빈슨 크루소도 울고 갈 우주 조난기, 나홀로 화성에, 영화 마션입니다.
How's it looking over there, Watney?
Well, you'll be happy to hear that in should be ideal for chem analysis.
화성 탐사대 식물학자 겸 기계공학자인 마크 와트니.
Sure the M A V is still upright?
We have a mission update. Storm warning.
탐사 도중 일어난 사고로 와트니가 죽었다고 생각한 동료들은
Launch.
그를 두고 지구로 귀환하죠. 뜻밖의 살아남은 와트니는 버려진 기지 안에서 자급자족하는데요.
And resow. They grew even all natural, organic, Martian-grown potatoes. You don't hear that every day, do you?
그 사이 점점 내려가는 생존율. 과연 그는 지구로 무사 귀환할 수 있을까요?
Space pirate.
포기를 모르는 남자의 화성 탈출기. 영화 마션입니다.
네, 영화 마션은 천재 프로그래머 앤디 위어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워낙 탄탄한 과학적 사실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나사의 공식 지원을 받아 제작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초긍정 와트니를 통해 생존에 대한 의지를 감동적으로 그려낸 에스에프 걸작 영화 마션, 꼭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mix and match 시켜드릴 영화는요, 심해에서 벌어지는 극한 서바이벌 스릴러 영화 사십칠 미터입니다.
Shark got ya.
멕시코 바다로 여행을 떠난 케이트와 리사.
Look, twenty-five foot gray white sharks, they come right up to your cage. You ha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twenty-five foot.
우연히 클럽에서 만난 남자들에게 익스트림 스포츠 shark cage를 추천받는데요.
This is gonna be amazing.
Oh, I'm so excited. Okay.
그렇게 오 미터 바닷속 상어를 구경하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된 케이트와 리사.
This is amazing.
그런데 그때 케이지를 매달고 있던 낡은 줄이 끊어지며 둘은 사십칠 미터 바닥으로 추락하고 맙니다. 숨 쉴 수 있는 시간 단 이십 분.
We're gonna get out of this together.
과연 그녀들은 식인 상어떼의 위협 속에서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요? 영화 사십칠 미터입니다.
조스나 언더워터 등 기존 상어 영화들은 물 밖에 있는 사람과 물속 상어의 아슬아슬한 대치를 그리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반면 이 영화는 전체 촬영 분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속에서 이루어져서 정말 어마어마한 심리적 압박감을 선사합니다.
네, 때문에 주연 배우들은 총 팔 주간 여덟 시간씩 수중 촬영을 해야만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 한계를 넘는 노력에 박수를 건네면서 파격적 전개가 돋보이는 새로운 스릴러 영화 사십칠 미터, 여러분 꼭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무비빅 매치, 세상 어디에도 없는 재난 영화라는 주제로 두 편의 영화를 만나봤습니다.
짠내 폭발 현실 재난 극복기 엑시트.
한국형 좀비 블록버스터의 신기원, 부산행.
여러분의 취향대로 골라서.
지금 Btv로 감상하세요.